잠깐만.
저기요, 동영상 올라. 네 목소리 들리십니다.
아, 포기했어. 이미 다 들렸어.
아, 그래? 포기할 때도 아, 팔이야.
왼팔로 지워요.
왼팔도 아파가지고 운동해가지고. 아, 이렇게 지우는 것까지 내가 찍힐 필요는 없는데, 그제?
오,
<laughs> 찍고 나서 했었으면 되는데. 자, 이십 몇 번을 할 거냐면 제일 마지막 거 이십팔 번인가?
네.
자, 이십팔 번 문제가 여러 가지로 많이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이십팔 번부터 해볼게. 자, 이십팔 번. 이차 함수에 대해서 설명이 막 나와 있어. 그때 에프엑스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래. 일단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 에프엑스식을 찾아줘야 되는데 가에 주어져 있는 이거 에프 삼 마이너스 x는 에프 삼 플러스 x랑 같다. 혹은 에프 일은 에프 삼, 오랑 같다. 자, 이거 두 개가, 이거 두 개가 지금 우리 조건에서는 얘가 주어져 있어. 가에서 우리 문제에서는 얘가 주어져 있고, 혹은 이렇게 줄 수도 있어. 에프 일이랑 에프 삼이랑 같다. 이차함수인데. 자, 이거 두 가지의 역할이 뭐냐면 축의 방정식 주는 방법이야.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 뭔지 알지? 포물선 요렇게 돼 있으면 이게 대칭축이잖아. x는 p 이렇게 되어지는 거지? 대칭축. 만약에 대칭축을 알면 이차함수 식은 어떻게 돼? 대칭축 x는 p야. 그럼 꼭지점의 좌표가 p, 뭐란 소리지? 꼭지점 x 좌표가 p, 뭐란 소리잖아. 그지? 그럼 그, 그 이차함수 식도 y는 a x 마이너스 p 제곱 p를 아는 상태잖아. 플러스 뭐가 된다는 소리지? 물론 아직 모양도 모르는 상태지만 꼭지점 x 좌표를 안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식을 세워줄 수 있어. 자, 좀 전에 뭐라고 했어? 얘가 축의 방정식이랬잖아. 얘도 얘도 둘 다 뭔 뜻이냐면 축의 방정식 가르쳐주는 거야. 삼보다 똑같이 x만큼 작을 때 y랑 삼보다 x만큼 커졌을 때의 y가 같더래. 그 말은 대칭축이 x는 삼이란 뜻이야. 아, 포물선 이렇게 돼 있어. 이게 x는 삼이 돼야지만이 삼에서 똑같이 a만큼 떨어졌어. 삼에서 똑같이 x만큼 떨어졌더래. 삼에서 똑같이 x만큼, 여기가 뭐냐면 삼에서 오른쪽으로 x만큼 떨어졌을 때고 똑같이 x만큼 작아졌을 때가 삼에서 왼쪽으로는 그 마이너스 방향으로 x만큼 된 거잖아. 그때의 y값이 같더래. 이때의 y랑 이때의 y가 같더래.
삼이 대칭축이기 때문이야. 대칭, 이거 이름이 대칭축의 방정식이라고 하지만 이거 사실 대칭축이잖아. 그대로 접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삼에서 똑같이 작아졌을 때랑 삼에서 똑같이 x만큼 커졌을 때 y가 같더라. 이 높이가 같더라. 이 말은 삼이 대칭축이란 뜻이야. 삼이. 그 다음에 얘는 일에서 함수값과 일에서 y랑 오에서 y가 같더래. 그 말은 이거 두 개의 딱 가운데, 딱 가운데 일과 오의 딱 가운데 찾는 방법이 일 플러스 오 나누기 이지? 삼이지? 얘가 대칭축이야. 볼까? 자, x는 삼이 돼야지만이, x는 삼이 돼야지만이 이거 이름 뭔데? 삼에서 두 칸 작아졌을 때잖아. 그치? 삼에서 두 칸 작아지면 일이고 삼에서 두 칸 커지면 오잖아. 이 일이라는 것은 삼에서 두 칸 작아진 거고 오는 삼에서 두 칸 커진 거잖아. 그치? 거기에서의 y값이 같더라. 이것도 뭐냐면 대칭축. 그러니까 에프 일은 에프 오랑 같다. 여기서 이차함수다. 이게 이차함수인데 에프 일은 에프 오랑 같다라는 뜻은 일과 오의 한가운데 일 더하기 오 나누기 이, 삼. 이게 대칭축이야. 그럼 만약에 에프 이는 에프 팔이랑 같다. 이렇게 되면 대칭축이 뭐다? 이거 두 개 가운데니까 이 더하기 팔 나누기 이 해서 오지? x는 오가 대칭축이란 뜻이야. 됐어? 자, 그러면 기억해야 돼. 우리 문제는 이렇게 줬고 어쩜 교과서는 이렇게 줬는지도 모르겠어. 대칭축을 주는 방법이야. 자, 이게 대칭축이 x는 삼이 대칭축이더래. 얘가 대칭축이야. 기억, 기억해야 돼. 어, 대칭축이 x는 삼. 자, 그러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 아, 대칭축이 삼이니까 이 식은 y는 아직 모양 a 모르겠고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꼭지점의 y좌표도 아직 모르겠더라. x좌표만 알더라. 식 여기까지 세웠지? 그 다음에 이에서부터 육까지 해서 최대랑 최소가 주어져 있어. 얘는 대칭축이 삼이니까 음 근데 a가 양인지 음인지 모르지, 그지? 삼, 뭐를 찍었어? 만약에 a가 양이면 아래로 볼록하게 이렇게 생겼겠지? a, 삼, 뭐 찍었어. a가 음수면 위로 볼록하잖아. 아직 a가 양인지 음인지도 모르는 상태야. 모르는 상태야. 근데 나에서 뭐라 그랬냐면 최대값은 요 상태든 이 상태든 최대값은 팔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이 되더래. 그러면 얘가 돼야지 이게 성립하는지 a가 음수가 돼야지 얘가 성립하는지 확인해봐야 돼. 확인해봐야 돼. 자, 이 경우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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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값의 범위가 이에서부터 기본적으로 x값의 범위가 이에서부터 육까지 해서 최대값이 팔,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이더래. 자, 그러면 얘가 대칭축 여기가 삼이잖아. a가 양수일 때는 최대가 어디고 최소가 어딘가 찾아볼까?
최대가 어디야? 이. x는 이는 여기 있지? x는 육은 조금 더 멀지? 삼에서 이가 더 가깝잖아. 그지? 자, 그럼 최소는 일단 얘다, 그지? 최소는 q지? 이게 삼 q잖아. 그지? 최소는 q야. 아, 최소는 q. 그럼 q가 최소값 마이너스 십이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최대는, 음, 이거 보이나?
네.
이에서야 육에서야? 이에서야 육에서야? 육에서가 최대지? 더 멀리 떨어지는 게 최대, 최대잖아. 그러니까 에프 육이 최대가 되어줘야 되겠지? 자, 그럼 확인해보자. q는 마이너스 십이라고 했잖아. q는 마이너스 십. 최대값은 에프 육이 될 건데 최대값이 팔이 되랬잖아. 그리고 에프 육은 뭐야? 여기다 육 대입하면 되지? 육 대입해볼게. 육 마이너스 삼, 삼의 제곱 구 에이 플러스 q, q가 마이너스 십이었지? 이렇게 됐잖아. 그럼 이항하면 구 에이는 십팔, a는 이지. a가 양수. 어, 전제 조건 맞다, 맞지? 음, 그러면 a는 이. 이 경우는 a는 이고 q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하나 나왔어. 어, 이게 답인가? 라고 했지? 근데 조건 하나 더 있어. 자, 이 경우도 해볼게. 이 경우도 a가 음수일 때. 자, 그러면 a가